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빠들의 드림 카 포르쉐 파나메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파나메라 디젤입니다. 디젤이 몸값이 비쌉니다. 파나메라 하면 3.6 가솔린, 3.0 디젤, 3.0 또 가솔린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유 눈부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3.0 디젤입니다. 3.6 가솔린과 동스펙일 때 약 1,000만원 정도 시세 차이가 난다. 디젤이 1,000만원 정도 비쌉니다. 오늘 차량 중고차 시세는 6천 중반대입니다. 6,600에서 6,800대 이 정도 시세를 잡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판매할 가격은 6,350만원입니다. 6,350만원. 파나메라 디젤 차량을 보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차량 꼭 잡으셔야 합니다. 오늘 차량 판매 가격은 정말 파격적인 가격이고요. 여기에 이제 주행 성능, 외판, 실내, 뭐 옵션 작동 테스트까지 A급이라면 이 차는 진짜 무조건 잡으셔야 합니다. 돈 버는 차. 오늘 차량은 돈 버는 차입니다. 오늘 차량 외판 상태 잠시 스캔했지만 겁나 깔끔. 실내는 뭐 진짜 과장 조금 보태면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따 자세히 담아 드리겠습니다. 일단 주행 테스트부터. 자, 파나메라 중고차 구입 시 진짜 시운전은 무조건 해보셔야 돼요. 옵션 작동 테스트도 무조건 해보셔야 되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비싸다, 수리비가. 오케이.
냉풍 시트 잘 나오고 있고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
스포일러. 파나메라 중고차 구입 시 스포일러 작동 테스트 무조건 해보셔야 돼요. 올라오죠? 이게 안 되는 차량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제 4S는 리어 스포일러가 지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수리를 맡겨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냥 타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스펙 가격대는 이제 6천 중반대, 그리고 3.6 가솔린은 이제 5,500, 5,800, 6,000, 많게는 뭐 6,200까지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타고 있는 4S는 오늘 차량과 같은 스펙일 때 한 7,500 정도. 몸값이 제일 비쌉니다, 4S가. 그런데 이 주행 재미는 4S가 단연 앞섭니다. 그러니까 디젤 선택하시는 분은 이제 가솔린 3.6보다 1,000만원 정도가 시세폭이 있기 때문에 연비로 혜택을 받으실 분들, 연간 주행거리가 최소 3만 킬로 이상이신 분들은 디젤이 어떻게 또 어떻게 보면 옳은 선택이고요. 연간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은 그냥 3.6 가솔린 1,000만원 저렴한 시세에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유는 디젤이 가솔린보다는 관리가 조금 더 어렵다, 관리를 좀 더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디젤 이제 연비가 좋죠. 파나메라 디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내 8에서 9, 그리고 고속 14, 15 정도 나와요. 연비가 상당히 좋아요. 그런데 이제 3.6과 3.0 가솔린은 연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제가 3.0 가솔린을 지금 소유 중인데요. 시내 한 5, 고속에서는 한 8 나오는 것 같아요. 고속에서 왜 이렇게 안 나오냐면, 이유는 고속에서 제가 또 속도를 매우 높은 속도에서 이제 즐기다 보니까 재밌거든요, 파나메라가. 그래서 그런지 고속 연비는 아직 좋지 않아요. 발끝 신공으로 고속에서 얼마까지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러진 못하고 있어요. 그냥 계속 쏘고 있어요.
Run.
모자르지는 않아요. 이 가속성이나 이 고속에서도 모자르지는 않은데 약간 재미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디젤은 8단, 그리고 휘발유는 7단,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오케이, 급브레이킹 시 안정적이다. 이제 파나메라든 어떤 중고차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주행 테스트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돈 버는 방법이겠죠. 이상 있는 차는 안 사면 돼. 그리고 이상 있는 부위가 협의가 된다면 thank you고, 이렇게 이상 있는 부분이나 이상 증상이 있는 걸 찾던가 협의를 보셔야 돼요. 안 되면 패스. 그리고 파나메라 오토 스탑 기능은 정말 별로예요. 오토 스탑 기능이 자연스럽게 작동되는 차량들도 많지만 파나메라는 이 오토 스탑 기능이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다 서기도 전에 시동이 꺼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작동 기능 되는 차량들은 내가 충분히 브레이킹하고 섰을 때, 그리고 섰을 때 바로 꺼지는 차량이 있고, 서고 나서 1, 2초 있다 꺼지는 차량들이 있는데 얘는 서기 전에 그냥 시동이 꺼져 버려요. 별로더라고요. 이질감이 커요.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도 있어요. 파나메라는 오토 홀드 기능도 있는데 이 작동 스위치는 없어요. 언덕에서 그냥 자동으로 지가 작동이 돼요. 그래서 오토 홀드도 언덕에서만 작동이 되는 그 불편함은 있어요. 파나메라 하면 이제 하체 약하죠. 하체 약하고, 그 다음에 냉각수 누수가 있죠. 설계가 잘못돼서. 그거 두 개 확인하시면 돼요. 냉각수 누수 있는지, 그리고 하체 상태 확인하시면 됩니다. 하체 상태는 무조건 시운전을 통해서 확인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파나메라가 노면이 이제 고른 곳, 도로가 좋은 곳에서는 상당한 또 이 드라이빙 재미를 주지만, 노면이 안 좋은 곳에서는 노면을 엄청 타요, 파나메라가. 그런 또 단점도 있어요. 그리고 시트 포지션은 매우 편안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많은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도 이 파나메라의 이 시트 포지션은 좀 안정적이고 편안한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자, 첫 번째 요철 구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알고 있다. 파나메라가 하체가 소음이 많아요. 충격은 없고 이 하체 소음이 많거든요. 부싱 소음. 그러니까 이렇게 요철 구간 다양하게 넘어보세요. 차량들 보내고 안전하게 2차 테스트 후 차량 외관 실내 옵션 자세히 담아 보겠습니다.
자, 파나메라가 아빠들의 드림 카라는 수식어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일단 4인승, 5인 가족은 불가능하지만 4인 가족은 탈 수 있어요. 또 아빠들이 이런 스포츠카 느낌을 느끼면서도 승용차로 활용할 수 있는 차가 파나메라가 아닌가, 그래서 인기가 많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비 많이 오네.
Run.
이 출력이 모자르지는 않은데 가솔린에 비해서는 출력감은 조금 떨어지는 거는 있어요.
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너 조용히 하라 그랬다. 너 어떻게 조용히 하냐. 자, 아무튼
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가속, 급브레이킹 매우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출력감은 가솔린에 비해서 좀 떨어져요, 디젤이. 그러니까 연비 쪽으로 접근을 하셔야 될 거예요, 디젤은. 주행 테스트 마쳤고요. 엔진, 미션, 하체 상태 뭐 단연 A급입니다. 자, 비가 매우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장마 시작된 것 같아요. 자, 차량 외판 상태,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 매우 깔끔하다. 전체적인 외판 상태, 아, 멋스러워 이 쉐입. 제 4S도 이 색상에 이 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색상을 선택한 것 같아요. 저는 파나메라 원래 mahogany metallic 그 색상이 제일 멋있었는데 이 쥐색, 다크 그레이, 이 색상이 파나메라와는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뒷모습, 뒷궁뎅이. 자, 이 뒷궁뎅이 볼륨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후진 주차 시에 좀 어려움이 있어요. 이 휀다가 너무 튀어나와서. 또 이제 적응하시면 또 주차는 쉽습니다. 그래서 파나메라 휠기스 있는 차량들이 많아요. 주차할 때 이 뒷궁뎅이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자, 전체적인 외관 상태 이렇습니다. 자, 멋있습니다, 파나메라는. 자, 외판 상태 겁나 깔끔. 어디 기스, 문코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루프 상태도 매우 깔끔하다. 리어 스포일러. 자, 실내로 들어가 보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비가 와서 주차장에서 찍어서 저 경보음 같은 거 계속 울리네. 자, 외판 상태는 여기까지. 오, 천둥도 쳐. 오케이, 실내 담아 보겠습니다. 어두워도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따라라라따 따따라라리야. 잘 안 나오네요. 오케이. 자, 후석 도어 안쪽 하단에는 수납 공간 좌우 동일하겠죠. 그리고 여기 재떨이, 윈도우 스위치 확인됩니다. 요 시트에 이 새핑 같은 느낌이 담겨야 되는데 아쉽네요. 일단 제가 탑승을 해도 운전석을 제 신장에 맞추었는데도 이 정도 여유 공간이 있다. 한 손가락 2개 정도? 제 키가 186이거든요. 이제 뭐 170cm에서 뭐 어린이들, 유아들은 또 공간이 그렇게 좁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후석 열선 시트, 후석 공조기 컨트롤러, 송풍구 확인됩니다. 도어 언락 스위치. 자, 후석에서 바라본 전면부 모습입니다.
자, 조수석 도어 안쪽 수납 공간, 윈도우 스위치, 도어 언락 스위치 이렇게 확인됩니다. 포르쉐 매트, 시트, 이 앞에서는 또 보이시죠? 이 시트의 새삥 느낌, 후석은 더 새삥 느낌입니다. 이 어두워서 안 담겨서 진짜 아쉬워요. 대시보드 상태, 실내 내장재 상태, 진짜 새삥 느낌이 가득한 차량입니다. 자, 도어 안쪽 수납 공간, 윈도우 관련 스위치, 사이드 미러 조종 접이 스위치, 도어 언락 스위치, 메모리 시트 스위치 확인됩니다. 시트 상태 보십시오. 핸들 가죽 상태도 매우 좋다. 그리고 키는 여기다 꽂고 돌립니다. 여기 보이시는 레바는 크루즈 컨트롤 레바, 요거는 방향지시등, 여기는 라이트 관련 스위치 보시면 됩니다. 자, 탑승해 볼게요. 제가 이렇게 운전석 포지션을 설정을 해 두었는데도 후석 공간 아까 보셨죠? 자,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69,183km. 자, 시동 걸어 볼게요. 왼쪽에 있다고 얘기를 해놓고선도 이렇게 이게 시동시 배기음입니다. 파나메라에. 자, 대시보드 진짜 깔끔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눈치채신 분들은 또 계실 거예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 차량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10,000원짜리 씁니다. 숫자만 나오는. 이유는 이 계기판에 설정되어 있는 게 너무 많아요. 표현해주고 있는 게. 그래서 저는 이 단순 숫자만 표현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15,000원짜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그리고 하단에는 미디어 관련 스위치, 그리고 그 하단에는 공조기 관련 스위치, 냉풍, 열선 시트 스위치 확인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질감 매우 심한 오토 스탑 스위치 확인되고요. 스포츠 모드, 그리고 압력 조절식 쇼바, 그리고 TCS 스위치 확인됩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시거잭, 컵 홀더, 그리고 컵 홀더는 3구라고 보시면 돼요. 파나메라는 여기, 여기 이거 부러지면 비싸니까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동승자 탈 때 제가 항상 빼주고 내리기 전에 스톱, 제가 다 관리합니다. 괜히 부러지면 서로 곤란한 상황 나올 것 같아서. 그리고 지금 다시 보여드리면 내장재 상태 이렇습니다. 자, 상단에는 맵등 이것도 켜고, 그다음에 주차 센서, 썬루프 스위치 확인됩니다. 오케이. 자, 오늘 차량, 오늘 소개해드린 파나메라 디젤 차량, 성능이면 성능, 가격이면 가격, 매우 훌륭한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파나메라 어떠셨어요? 디젤 차량 중에서는 성능 그리고 가격, 이 차량 따라올 차량이 없을 겁니다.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요. 괜찮다 판단되실 때는 연락은 서둘러 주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간 주행거리가 3만 킬로 이상이 안 되신다, 연간 주행거리가 매우 적다 하시면 휘발유를 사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저희 유일모터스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스펙, 다양한 가격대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본인에게 맞는 차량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with me.